안녕하세요. 낚시 리뷰입니다. 오늘은 몰래 야외 낚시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낚시꾼을 이기는 만능 찌 맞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바늘 무게, 미끼 무게 계산할 필요 없고 찌가 두껍든 납작하든 가늘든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미끼도 홍충, 지렁이, 옥수수 아무거나 사용 가능. 딱 두 단계만 따라하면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단계, 바닥 찾기. 먼저 봉돌을 윗바늘에 끼우고 캐스팅한 뒤 찌가 완전히 잠기는지 확인합니다. 문제가 없으면 찌를 위로 밀어 찌끝이 수면 위로 나오도록 조정하면 수심을 알 수 있죠. 찌를 몇 눈금 노출할지는 본인 취향, 삼 눈금 맞추고 싶다면 찌를 삼 눈금만큼 밀면 됩니다. 주의해야 할 것은 캐스팅할 때 너무 멀리 던지지 마세요. 그러면 원줄이 비스듬히 퍼져 정확한 바닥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면 낚시터가 평평한지 경사면인지 깊은 웅덩이가 있는지 등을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자, 수심을 확인했으면 이번엔 두 번째 단계로 왔습니다. 봉돌을 떼어내고 찌홀더에 다시 감습니다. 다시 캐스팅하면 찌가 가라앉겠죠? 걱정 마세요. 봉돌을 조금씩 잘라내면서 찌가 다시 수면 위로 나오도록 조정하면 됩니다. 삼 눈금을 원하면 찌가 삼 눈금만큼 보일 때까지 조절하세요. 이렇게 맞추면 윗바늘이 살짝 바닥에 닿고 아랫바늘은 약간 휘어지는 상태가 됩니다. 이 상태가 최적의 찌 맞춤. 이제 미끼를 걸면 끝. 옥수수, 보리, 지렁이 전부 잘 맞습니다. 자, 이제 감 잡았나요? 유용했다면 꼭 낚시 리뷰 채널 구독해주세요.